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스 주식입니다. 지노믹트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노믹트리가 올라갈랑말랑 올라갈랑말랑 하면서 꺾여가지고 조금 아쉽습니다. 지금 이게 아쉬운 이유가 뭐냐 하면은 사실 그랬단 말이에요. 이게 어느 정도 주가 자체가 박스권을 만들고 나서 박스권을 만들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나서 툭 하고 쳐졌었는데 이 툭 하고 쳐진 이후로 이건 시장이 안 좋아서 쳐졌다고 쳐요. 그랬는데 그리고 나서 진짜 강력하게 엄청나게 힘을 들여가지고 올라왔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지금 보시면은 어느 정도 박스 구간에 편입을 한 거 아닌가 라고 보여져요. 그렇다면은 이게 아무리 단기간이라도 이 박스 구간에 편입을 했기 때문에 단기간이라도 이번에는 조금 위쪽으로 박스 구간 상단 부분을 한번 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그러지 못하고 지금 요걸 좀 지우고 오히려 그러지 못하고 지금 또다시 계단식의 뭔가 굴레에 빠져든 건 아닌가 라고 보여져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 친구가 여기에서 돌파를 하기 전에 어디까지 빠질까를요, 이전 차트의 그 구간에서 찾아야 돼요. 밑이 어디까지 열려 있는가 여기를 봐야 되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대략적으로 여기 이 라인인 것 같거든요. 여기 라인. 그래서 거의 오늘이 마지막 하락 구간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가지고 오늘의 이 마지막 하락 구간을 이 잡고 딛고 나서 올라간다라고 보여져요. 자, 이거 차트를 조금 더 확대를 해볼까요? 이거를. 자, 차트를 좀 더 확대를 해서 보면은 여기 이 구간이에요. 이 구간. 여기 이 열려있는 이 구간. 보이시죠? 여기 구간을 이제 받쳤으니까 이제 올라갈 만해요. 그러면은 이제 중요한 게 뭐예요? 내일 주가겠죠? 내일 주가에서 얼마나 받쳐지는가, 그리고 이걸 받고 올라가는가가 중요해요. 제가 지금 왜 차트 이야기만 하는 줄 아세요? 지노믹트리의 차트 외적인 상황은 전부 다 좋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바이오는요, 기본적으로 회사가 좋아야 돼요. 회사가 매출이 있는가, 뭐 매출이 없다면은 확실히 기술력이 있는가, 그 기술력이 실제로 쓰일 만한가. 아무리 기술이 좋아도요, 모기 뒷다리 체크하는 바이오주가 올라갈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바이오주 올라가려면요, 암, 그 다음에 신약, 뭐 요즘에는 다이어트 아니면요 안 올라가요. 그래가지고 암 관련된 거기 때문에 무조건 올라간다라고 봐야죠. 무조건 암이에요. 암.
자, 그렇다면은 이 암 관련된, 암 진단 관련된 지노믹트리는 아마 차트가 받쳐지고 나서 올라갈 때 우리 역시도 이 위쪽 상단 부분을 치는가를 보고 다시 빠진다면은 다시 빠지는 라인에서 잡아가도 되고, 아니면은 이 상단 위쪽 부분을 치고 나서 돌파할 때부터 타점을 잡아도 된다는 거예요. 시장이 워낙에 안 좋으니까. 그래서 요런 것들은 한번 주도 면밀하게 깔끔하게 지켜보면서 느긋하게 타점을 보세요. 제가 봤을 때 지노믹트리 이거 위로 고점 돌파해가지고 올라가잖아요. 최소 6만원에서 5만원이에요. 최소값이. 제대로 한번 잡아가봅시다. 아이, 걱정 안 해도 돼요. 자, 요러한 타점들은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 제가 순수 타점 다 잡아드리고 있어요. 자, 이거 바이오로그 시스템이라는 종목이에요. 자, 요거 제가 미리 보여드릴게요. 90% 수익을 냈어요. 90%. 월요일날 보내드린 거예요. 월요일날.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장전에 보내드려서 당일 상한가, 이날 사서 상한가, 다음날 또 상한가 가면서 엄청나게 수익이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최종적으로 90% 이렇게 수익을 봤어요. 자, 근데 또 지금은 이게 또 중요하지 않기는 해요. 왜냐하면은 요렇게 타점을 잡아가는 것도 중요한데 진짜 큰 게 있거든요. 위로 팍 올라갔다가 시장 좋을 때 올라갔다가 시장 안 좋을 때 처지면서 지금 지탱하고 있는 것들, 안 올라간 것들을 지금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세력이 매집하고 있는 이 세력 매집주들 안 들고 갈 거예요. 이게 지금 진짜 포인트예요. 세력 매집주. 요거를 지금부터 좀 사야지 앞으로 한 500%, 600% 이렇게 원래 이제 중반기쯤에 이렇게 먹을 수 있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이게 지금 연초에 제일 잘 나오고 제일 쉽게 잡을 수 있어요. 세력들한테 안 털리고. 그러니까 요것부터 조금 차근하게 잡아가 봅시다. 요런 것들. 자, 이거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돼요. 자, 이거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없을 것 같으세요? 작년에도 그렇게 많았고 올해도 지금 좀 많아요. 이거 사야 돼요. 이거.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이거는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계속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거예요. 작년 2월달 문자예요. 제가 지금 꼭지치고 바닥 다시 잡은 애들이 안 올라올 것 같다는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작년 2월 6일 날, 2024년 2월 6일 날 9시 45분에 제가 오르다가 음봉 떠서 펩트론 들어갔어요.
자, 펩트론 차트 한번 볼까요? 펩트론 보시면요. 자, 이게 작년이에요. 작년. 재작년에 2022년도, 2023년도에 이 친구가 유일하게 바이오로서 밑바닥에서 위로 어마무시하게 45,000원까지 올라갔었어요. 그리고 나서 빠졌었는데 당시에 사람들 반응이 어땠냐면요. 이제 비만주 안 된다. 이제 거의 다 끝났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던 친구예요. 자, 그랬는데 봐보세요. 뭐 실제로 많이 빠졌죠. 그래서 제가 들어갔던 2월달, 저는 여기서 바닥이 잡혔다고 봤거든요. 지금 보시면 2월 6일이죠. 저는 여기서 바닥이 잡혔다고 봤어요. 2월 6일이면은 이날이에요. 이날. 이날 들어가서, 자, 이날 들어가서 비만 당뇨 관련주이고 좋다고 했어요. 그리고 나서 불과 13일 뭐 얼마 안 돼서 이렇게 착 올라가면서 쭉쭉쭉쭉 올라갔죠. 그러면서 이 친구 얼마나 올라갔는지 한번 봐보세요. 2월 6일이면 여기에요, 여기. 2월 6일 여기 이쯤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아, 아니구나. 여기 이쯤부터 시작을 해서 이렇게 올라갔다고요. 예. 2월 6일 날 금액 아무리 잘 쳐줘봤자 2월 1, 2, 3, 4, 5, 6 고점 기준으로 23,791원인데 음봉 떴을 때 보냈다라고 이야기했죠. 그러면은 뭐 시가로 칠게요. 시가. 2월 6일 날 시가라고 하면은 22,580원이거든요. 자, 그러면은 22,580원에서 103 얼마나 올랐어요 도대체? 5배 이상 올랐잖아요. 예. 여러분들 당시에는 많이 오르고 빠졌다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저점이라고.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지금 저점 잡히고 이제 올라간다는 종목들이 마치 펩트론처럼 확실하게 재료 있고 앞으로의 시장성도 있고 그 다음에 고점을 갈 힘이 있는 친구들을 선별해서 보내드린다고요, 제가. 자, 이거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저점 잡히는 종목 순간에 그냥 바로 날려드릴게요. 그렇다면 어떤 종목이 지금 저점이 잡힐 수 있나? 자, 원래 우리나라는 결국은 1번 로봇입니다. 로봇. 그 다음에 2번 반도체예요. 반도체. 그리고 3번 바이오예요. 지금 여기에 없는, 있어야 되는데 없는 친구들 AI가 있죠. AI는 전부 다 마치 미원 다시다 마냥 로봇도 AI가 살짝 섞이고 반도체도 AI가 살짝 섞이고 바이오 의료도 AI가 섞여가지고 전방위적으로 어느 정도 깔고 가는 게 AI예요. 그리고 2차전지 이야기들 많이 하시는데 원래는 조금 2차전지가 어려워요. 왜냐하면 트럼프가 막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원래 올라갈 것들은 이제 취임하는 트럼프가 가장 좋아하고 밀어주는 친구들 중심으로 갈 거고, 거기에는 로봇이 섞여 있고 어쩔 수 없이 필요 충분적으로 반도체도 섞일 수밖에 없으면서 의료 AI, 바이오 AI 관련된 바이오주들까지 섭렵을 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이거 그냥 뭐 별거 필요 없어요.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께 제가 작년에 펩트론으로 600% 가까이 먹었거든요. 이런 문자 드릴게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그냥 들고 가자, 어떻게 가자, 여기서 불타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꾸준히 관리까지 해드릴게요. 돈이요? 안 받아요. 예, 이거 뭐 별거라고. 대신에 여러분들 뭐 내가 구독해달라고 잘 이야기 안 하는데 이건 문자비가 좀 들어요. 여러분들께 문자로 회신을 해드리면은. 그러니까 구독 좀 해주시고 댓글 하나씩만 달아주세요. 그냥 댓글은 파이팅이라고 하나만 달아주세요. 파이팅. 예, 제가 영상 시작하기 전에 파이팅 파이팅 외치잖아요. 파이팅이라는 댓글 하나씩만 달아주십시오. 여러분들 원래는 이제 저점이 잡혀가고 있거든요. 지금 시황 한번 볼게요. 지금 증시 보면은 그렇잖아요. 코스피가 그냥 내리꽂혔어요. 작년 그냥 중반기부터 내리꽂혔어요. 이제 떨어져봤자 얘 2300 이하로는 안 떨어진다고. 여기 이쪽 라인 2300 이제 이쯤이 최저점이고, 그 최저점을 닫고 나면은 살게 수두루 빽빽인데, 중요한 거는 펩트론 마냥 확실하게 올라갈 수 있는 힘과 재료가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요런 것들을 선별해서 드립니다. 물론 카테고리는 로봇, 반도체, 바이오일 가능성이 크겠지만은 그 외 것들에도 잡힌다면은 여러분들께 과감하게 싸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자, 이거 다시 한번 말하지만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바로 여러분들 번호로 회신 날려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문자비가 생각보다 많이 들어요. 그러니까 구독 한 번씩만 해주시고요. 제 영상 많이 볼 수 있도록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구독과 댓글 하나씩만 조금 부탁드릴게요. 댓글은 뭐든 상관없습니다. 파이팅이라고 달아주셔도 되고 뭐 고맙다고 달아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우리 원래 2025년이잖아요. 25년도는 내 계좌에 100% 200%가 아니라 300% 400%짜리 종목 하나씩 넣어봅시다. 자, 지금 전부 다 올랐다가 빠져서 못 올라가는 거 아닌가요? 자, 저는 올랐다가 빠져가지고 못 올라가는 거 아니라는 종목을 픽을 했고, 결과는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500, 600%가 올라갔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께도 날려드릴 테니까, 자, 010-8380-8354로 지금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그리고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문자비 많이 나와요. 그리고 댓글도 하나씩 달아드릴게요. 파이팅 하라고. 자, 여러분들 2025년도는 파이팅 한번 해봅시다. 자, 파이팅 한번 외치고 그럼 문자 보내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은 010-8380-8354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파이팅 외치고 마무리할게요. 하나, 둘, 셋, 파이팅! 자, 그러면은 문자 부탁드릴게요. 010-8380-8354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주시고, 자, 부자 한번 돼봅시다. 감사합니다.